여러분, 지금 봉크코인 진짜 중요한 자리가 나왔습니다. 9월 18일 금리 인하가 결정됐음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이 한 차례 조정이 있으면서 상승분을 받지 못한 봉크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많은 분들이 물려 계시거나 매도하고 계신데요. 이러한 상황은 봉크코인 재단의 걸림돌이 되기 때문에 재단 측에서 급하게 중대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오늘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봉크 재단이 바로 오늘 밤 중요한 발표를 할 예정인데요. 이 발표를 통해서 엄청난 변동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차트상으로도 마지막 개미털기 구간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이 재단의 일정으로 인해서 큰 변동성이 나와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오늘은 봉크 홀더분들이라면 꼭 알고 있어야 할 정보와 일정 빠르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봉크 홀더분들, 코인키퍼입니다. 여러분, 지금 봉크코인이 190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최근 하락세 이후에 중요한 지지 구간에 도달했기 때문에 홀더분들이 특히 주목해야 할 타이밍입니다. 현재 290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이 자리가 최근 단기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반등을 시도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다만 일목구름대를 보면 가격이 여전히 구름대 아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하락 압력이 강하다는 신호인데요. 구름대 위로 올라서야 본격적인 상승세 전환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하락 추세선이 위쪽을 누르고 있는 상황이라서 당분간은 반등이 나오더라도 310 구간이 강력한 저항이 될 가능성이 큰데요. 이 자리를 뚫어줘야지만 단기적인 추세 전환이 가능해집니다. 만약 지지를 지켜내지 못하고 290을 하향 이탈한다면 다음 지지 구간은 250, 그 아래로는 180 부근까지 열려있다는 점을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에서 차트 외적으로 엄청난 호재가 겹쳤습니다. 제가 오늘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봉크 재단 측의 lockup 해제 및 소각 일정이 나와주었는데 따라서 추가적인 랠리가 나와줄 확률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재단 문서 같이 보여드리면서 이 일정으로 인해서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 것인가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앞서서 이렇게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현재 소통방에서는 제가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과 뉴스들, 그리고 재단의 공식 문서들이나 급등 예상 단타코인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숫자 1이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 금전 요구 절대 없이 100% 무료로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소통방에 들어올 사정이 안된다, 문자로 받아보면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진입해 계신 종목 평단가 적어서 보내주시면 개인에게 맞춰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혹시 lockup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 중에 일부만 시장에 풀려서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100개라고 했을 때 50개는 시장에 풀리고 나머지 50개는 재단이 일정 시간 동안 잠궈두는 거죠. 이걸 lockup 물량이라고 부릅니다. 이 lockup 물량이 풀리는 시점을 lockup 해제라고 부르는데요. 문제는 그 lockup이 해제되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리는 점입니다. 당연히 가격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재단은 어떻게 하냐, 해제 직전 한번 시세를 위로 펌핑을 시킵니다.
이때가 우리가 주목해야 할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소각이라는 개념이 또 있는데, 소각이란 건 말 그대로 코인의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겁니다. 즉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코인을 소각하는 건데요. 소각이 중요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유통량이 줄어들면 희소성이 높아지고 희소성이 높아지면 가격 상승을 불러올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이번 소각은 단순한 이벤트 차원이 아니라 재단이 보유한 lockup 물량 일부를 직접 해제하고 이를 소각하는 방식이어서 공급 구조에 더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데요. 시장에 나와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림으로써 인위적으로 희소성을 극대화해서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는 시나리오인 겁니다. 그래서 이번엔 다른 이벤트들과는 다르게 단기적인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판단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다른 재단들도 과거에 이런 방식을 활용해서 큰 변동성을 만들었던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문제는 그럼 이걸 언제 소각하느냐, 그리고 그 전에 어떤 시세의 움직임이 발생하느냐, 이 정보가 있어야 우리가 그 일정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는 봉크 재단 측의 공식 문서입니다. 여기에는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량, 그리고 재단의 예상 목표까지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 문서다 보니까 유튜브 영상에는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가 없어서 중요한 부분들 마스킹 처리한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유튜브에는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는 이 문서의 원본 파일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고 나오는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보내기로 넘어가게 됩니다. 거기에 문의 내용, lockup, 자동매매 지표 관점 또는 상담 원하시는 코인명 적어 보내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런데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연락처로 남겨놓았으니까 숫자 1 하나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지, 언제 진입을 해야 되는지 이렇게 많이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한데요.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확실한 자리에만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저도 코린이 시절에 확실하지도 않은 자리에서 그냥 감으로만, 느낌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해를 여러 번 봤었는데, 사실 이런 투자 시장에서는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이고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감정적인 매매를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에 들어갈지 말지 고민만 하고 계신다면 여러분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링크 클릭해서 지금 보고 있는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평단가 적어주시면 지금 여러분의 상황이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제가 몸이 하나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은 못 해드리고, 보통 제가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을 딱 20분 정도를 해드리는데, 이게 한 분 한 분 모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신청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하지도 않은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 그만 내고 우상향 시키고 싶다 이런 분들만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문의 주시면 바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상승 예상 코인이 3가지 정도가 더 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업비트는 진짜 세력들의 작전판입니다. 근데 이 세력들은 항상 흔적을 남기는데요. 그런 흔적들만 따라가도 좋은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코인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통해서 히든이라고 문의 주시면 추가로 타점 나올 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바로 드리는 게 아니라 딱 나올 때 드릴 겁니다. 보통 이런 히든 코인들은 세력들의 작전 코인인데 몇몇 분께 드렸다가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면서 찔끔 오르고 터졌거든요. 이러면 세력이 털고 나오면서 작전이 끝나버립니다. 그렇게까지 말씀을 드렸는데도 이런 경우가 나오니까 이거는 딱 타점이 나올 때만 드리겠습니다. 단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실보지 마시고 저 코인키퍼와 함께 하셔서 이 기회 꼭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